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용산공원 부분 개방 부지를 탐방하러 온 최승원이라고 합니다. 그럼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용산공원 해설사 엄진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작년에 그 용산기지 버스 투어를 실시했을 때 대부분의 국민들이 내놓은 의견들이 바로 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용산공원의 개발을 좀 더 신중하게 하자는 내용이 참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분들이 용산의 역사적 가치 그리고 기지의 역사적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해주셨던 거거든요. 그러면 오늘 저와 함께 이 용산의 역사 그리고 기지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용산이 어떤 곳인가에 대해서 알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 경주 오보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산에는 실제로 용산이란 산이 있었습니다. 자, 용을 닮은 산이라고 해서 용산이라고 하는데요. 이 용산은 인왕산에 뿌리를 두고선 한강으로 뻗어 있는 그 모습이 용이 물을 먹으러 온 것 같은 마치 그런 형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용산이라는 지명이 붙었습니다. 이 용산을 중심으로 세곡선들이 이쪽에 모이게 되었는데요. 원효대교에 있는 그쪽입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도성과 가까운 만초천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 경강상인들이 번성한 곳이었는데 여러분이 신용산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네.
예. 자, 신용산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산은요, 일제가 1904년도에 한일 의정서에 의해서 이 토지를 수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용산역을 만들고 그 옆에 용산 기지를 두게 되는데요. 이 용산 기지 안에 주로 들어가는 산맥이 바로 둔지산입니다. 지금도 하천이나 산은 그 경계의 대상이 되는데 이 둔지산을 근거로 이 기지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옛날에 우리 국민들이 살던 조선인들이 살던 이 구용산과 구별하기 위해서 새롭다, 좀 더 신선하다, 현대적이다 이런 의미를 품은 신용산이란 지명을 여기에 쓰게 되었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둔지산은 우리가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죠.
네,
예, 용산에 사는 분들도 용산을 알지만 둔지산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지 안에 갇혀서 100년이 넘도록 우리 품에 들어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지가 이렇게 되었는데요. 자, 그러면은 왜 용산이 지정학적으로 왜 중요한 곳인가, 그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산의 남쪽으로 흐르고 있는 이 한강, 또 그리고 도성과 가까운 이 중심에 있는 용산은요, 고려 때는 몽고군이 주둔했었고, 또 그리고 임진왜란 때는 왜군이 주둔했었고, 병자호란 때는 청군이 주둔했었고, 이 근대화를 겪으면서 많은 외국 군대가 주둔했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일본군들이 여기에 기지를 트고 병영을 만들게 되었던 거죠. 자, 그리고 옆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갑자기 넘어가게 되는데요. 이 지도의 모습은 용산공원의 모습입니다. 이거는 지금 우리가 만들어진 용산공원인데, 용산공원, 그러니까 미군이 지금 미팔군 기지는 크게 네 덩어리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캠프 코이너가 있고 메인 포스트가 있고 사우스 포스트가 있습니다. 원래 캠프 킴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용산공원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이 지도에서는 없습니다. 그 메인 포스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전시실로 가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메인 포스트는 왜 메인 포스트일까요?
메인이 주된이라는 의미 아닌가요?
네, 주요한 게 여기에 모여있기 때문에 메인 포스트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 주요한 기구가 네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 신문 기사를 보게 되면은 유엔군 사령관이다, 또 그리고 뭐 한미연합 사령관이다, 이런 얘기를 듣게 되실 겁니다. 여기에 바로 그 기구를, 그 기능을 담당하는 네 개의 기구가 있습니다. 이 기구가 담당하는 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우리나라 정전협정과 관련된 유엔군 사령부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전시작전권과 관련된 일을 하는 주한미군 사령부가 이 메인 포스트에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한반도에 주둔하는 모든 미군을 관할하는 주한미군 사령부가 이곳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곳을 부르는 미팔군 사령부 있죠. 엄밀하게 말하면 이 미팔군은요, 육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 사령관이 유엔군 사령관, 주한미군 사령관, 한미연합 사령관이 이 모든 세 개의 직분을 겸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문기사에서 봤을 때 우리가 같은 사람이 어떤 때는 유엔군 사령관이 되고 어떤 때는 주한미군 사령관이 되고 어떤 때는 한미연합 사령관으로 돼서 나오기 때문에 헷갈리실 거예요. 그거를 좀 구분하고 가시면 좀 쉬울 것 같고요. 사우스 포스트는 남쪽에 있는 기지이기 때문에 사우스 포스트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캠프 코이너 같은 경우에는요, 전쟁에서 전사를 한다거나 공헌을 하신 분들을 기리기 위해서 캠프나 아니면 건물이나 이런 것들에 이런 분들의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메인 포스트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네 개의 기구 앞에 광장이 있는데 나이트필드 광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거기서도 나이트필드라는 장병을 기리기 위해서 그 이름을 붙여놓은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 부분 개방 부지인데 장교 숙소 5단지입니다. 여기는 이 용산기지의 2%밖에 되지 않고요. 15,000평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부분 개방 부지로 이렇게 개방이 되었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 것 같은가요?
왠지 116년 만에 금단의 땅이었는데 우리 국민의 품으로 다시 돌아왔다.
네네.
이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우리의 품으로 돌아온 우리의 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 오셨죠? 들어오셨죠? 여기를 들어오실 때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저 그냥 들어올 수 있었어요.
네, 그쵸. 코로나만 아니면은 굳이 여기다 적을 필요도 없었을 겁니다. 근데 이 지금의 아직 개방되지 않은 부지는요, 들어갈 때 거기 안에 있는 군인들이라든가 아니면 여기 사는 영내 거주하는 분들의 에스코트를 받아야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혼자 걸어 다닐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5단지 같은 경우는 이 커다란 앞으로 개방될 부지에 대한 밑그림을 그리는 작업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부분 개방 부지인 장교숙소 5단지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15,000평 규모의 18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5동만 리모델링해서 지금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5단지잖아요.
네.
네, 이상하지 않나요?
왜 5단지죠?
왜 5단지?
왜 숫자 5인지 궁금해요.
네, 네. 미군들은 번호에 이름을 붙일 때 T 숫자, 그리고 S 숫자, 그리고 일반 숫자를 써서 번호를 매기게 됩니다. 그리고 1000번대에서부터 8000번대까지 번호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바로 5000번대의 건물 번호입니다. 다섯 번째로 건축된 그 주거단지가 아니라 5000번대 번호로 나열된 건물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요, 본격적으로 밖으로 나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와, 괜찮죠?
네.
네. 자, 여기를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옛날에 85년도에 지어진 건물인데 129세대가 이곳에 있습니다. 그런데 1985년도에 우리나라 아파트 같은 경우는 모두 다 남쪽을 향하고 있는 남향 구조입니다. 여기는 가운데 주차장을 중심으로 세 면이 밭이 바라보고 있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을 보시면은 지정 주차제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늦게 왔다고 해서 내 자리에 못 들어가고 그런 게 아니라 내 자리는 비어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이 아파트는 45평에서 57평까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호수가 아라비아 숫자로 되어 있지만 여기는 A, B, C, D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A라고만 써 있죠. 이 전체가 다 한 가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층은 가족들의 커뮤니티로 사용을 하고 2층부터는 침실로 사용하라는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1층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땅을 이용을 해서 식물을 심거나 아니면 꽃을 심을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까 5단지가 왜 5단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건물의 번호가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담장 너머이지만 둔지산 정상을 바라볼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